라왕 밀랑락.
หนัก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렉스입니다. 여자친구 언니가 이 근처에 아침만 열리는 로컬 시장이 있는데 구경 가자고 해서 자다가 일어나서 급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7분이에요. 날씨가 아침이라서 선선하고 그래서 차는 놔두고 여자친구 큰언니네 오토바이 가지고 여자친구가 운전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아침 바람이 좀 춥네. ที่ ลมนิดหน่อยหนาวใช่ไหม
เย็น เห็น ไหม เย็นเลยนะ
<laughs> หนาว 아니 언니도 춥대. 앞에 언니 가고 있는데 춥대. 아, 이 태국도 추운 날씨가 있구나. 아니 춥다기보다 뭐라 그럴까, 좀 서늘해요.
สบายไหม
서늘해.
เย็นตัง
조그만 동네 치고는 겁나 큰 세븐일레븐. 태국인들은 여기 세븐일레븐을 그냥 세븐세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แบงค์500แบงค์100 แบงค์ พันแบงค์ห้า
눈물이 막 줄줄 나네. 나이가 들었더니 조금만 바람이 불면 눈물이 줄줄 나요. 저 어릴 때 안 그랬는데.
ติ๊ก เอา นั้นอะแซมบักอะ
아, 모기약 사러 온 것 같은데? 어젯밤에 모기를 너무 많이 물려서 그 리조트 방에 놓을 모기약이 필요한데, 태국은 무슨 약 같은 종류들이 많죠, 편의점에. 우리나라는 뭐 기본적인 약 정도만 파는데 태국은 약도 많이 팔고, 전 제일 좋은 게 이 타이레놀.
นี่ไง ที่ติดเด็ก เยอะแยะหมด ก็หมอนบอกให้กูแวะเซเว่น ไม่อะ
우리나라 타이레놀은 약국에서 파는 타이레놀보다 편의점 게 두 개가 덜 들었는데 가격은 똑같잖아요.
แต่ คนละยี่ห้อ
한 박스에 3,000원, 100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타이레놀이 몇 개야? 10개?
17 บาท
10개에 17밧. 17밧이면 얼마지? 우리나라 돈으로 631원이에요. 타이레놀 10개 든 거. 야, 약값 정말 싸죠. 똑같은 타이레놀인데. 그 코로나 때문에 참 저거 할 때 여자친구네 집에서 이제 100알짜리 큰 통을 약국에서 사서 보내줬었는데 아마 지금은 안 될 거예요. 약이 타이레놀 같은 거 수입이 이제 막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여튼 태국은 약값이 이렇게 쌉니다. 이건 모기약? 간지러운데 바르는 약? ที่นี่ยุงกัดยาใช่ไหม เท่าไหร่
อืม 48 ใช่
48 บาท Why แพง than 타이레놀? <laughs> 타이레놀 very 아, 이게 타이레놀보다 더 비싸요.
แพง กว่า big size
47밧? 1,700원인데? 와, 이거 뭐 타이레놀이 어떻게 이렇게 싸지? 여자친구가 빌려온 오토바이.
<laughs> สวยไหมลุย
시장통. <laughs> Bye bye bye.
<laughs> ลุยต้องโกหก
어제 저녁 때 잠깐 여기 음식을 사러 오긴 했는데, 아, 여기서 아침마다 새로 또 장이 열리나 보네.
จอดนี่เหรอ
아예, 나, 오이.
힘도 좋아, 이거. 아, 오토바이 신경 좀 쓰셨어. 어? 여자친구 언니. 시장통. 태국 시장은 안 파는 게 잘 없더라고요. 뭐 복건도 팔고, 해삼, 여기 있네. 새우도. 야, 싸다. 이 참. 좀 작네, 사이즈가. 언니네가 고기를 사려고 하는 모양이야. 와,
อุ้ยกบ
거의 개구리. 어휴, 개구리.
ตัวใหญ่ม าก โอ้
Really? 개구리도 팔고, 이건 메기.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도시에 있는 뭐 시커먼 그런 쥐가 아니라, 시골에 있는 좀 약간 누리끼리하고 큰 쥐를 먹더라고요. 이게 쥐 있죠, 쥐. 다 갈라놨어요. 좀 보기 역겨우실 수도 있는데, 여튼 여기서는 그냥 흔한 음식이에요. 태국에서는 레몬보다 이 라임을 많이 쓴다고 하네요. 한 바구니 20밧. 시장 물가가 참 저렴해요.
นี่
이 바닐라, 사마?
เอาเดี๋ยว เซ็ต ที่ติ๋วชอบกินไง
홈 바닐라. 이거 전 태국에 와서 정말 황당했던 게 소세지인데 바닐라 향이 나요.
อันไหนที่ หนังกรอบๆอันไหน นะ
이 바닐라 향은 일반적으로 과자나 케이크에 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소세지에 바닐라를 넣어서, 와, 저는 이거 맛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3 ถุง 100เหมือนกันเห รอ
좀 먹긴 하는데 많이는 못 먹겠고, 여자친구는 근데 이거 되게 좋아해요.
เออ3 แพ็คกูช อบกินอันนี้ อันนี้
바닐라 향. 빠이꽁러. What is that?
ติ๋วชอบทอดมันไง
아, ทอดมัน ทอดมันปลาเหรอ 아, 이거 어묵을 생강하고 막 이런 양념 같은 걸로 이렇게 밀가루랑 반죽해 놓은 거거든요.
ทอดมันใช่ทอดมันปลา you can กิน
쟤를 우리나라 부침처럼 이렇게 부쳐 먹는 이게 이제 거시기예요. 저는 생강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많이는 안 먹는데 여자친구가 요리해서 입에 넣어주면 이제 뭐 한두 개씩 먹죠. 근데 아직도 저는 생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생강류를 먹질 않아서. 여기는 아주 신선한 야채. What is that? 아, 우리나라의 여주.
ยาแดง เกาหลี
여기는 이거를 찌개에도 넣어 먹고 뭐 볶아도 먹고 하더라고요. 여주. 방울토마토인데 이 방울이라고 부르기는 거시기하고 전보 방울토마토인데 색깔도 그렇게 빨갛진 않고 되게 단단해 보이는데.
ไทยแลนด์ตัวมันต้องสีนี้
นี่แข็งเหรอ นี่หน่อย 정말?
แข็ง อ่า
식초나 이런 게 들어가는 태국 무침 요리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일반 토마토, 방울토마토는 좀 물렁물렁한 식감인데 얘는 이제 좀 식감이 좋을 것 같아요. 야, 고추도 종류가 많아요.
이건 뭐야?
อันนี้ลูกยาวอร่อย ละมุด try you try ผลไม้ ผลไม้ อุ้ยหอม
뭐 있어? 나무 ผลไม้. 아, 람무시라는 과일인 것 같은데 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저보고 먹어보라고 사는 것 같아요.
35 บาท 1 โลค่ะ ใช่ไหม35ไหม 1 โล 1 กิโล
능루? 능로? 아, 능로. 오케이, 오케이. 1kg에 35바. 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กาหลีจ้ะ <laughs> มีโอนนี่ ที่นี่เรียก
<laughs> 태국은 이런 열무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처럼 조선무 큰 게 없고 그냥 열무, 중국무,
อ๋ อจ้ะ
태국식 간식 이런 식으로 밀가루를 얇게 붙여서 위에 토핑 같은 걸 올려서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구워내는, 한국인들 입맛에도 맞을 거예요.
กล่องเท่าไหร่ จ๊ะ 20จ้า น่ารักไหม
나라. 저도 해놓은 거는 많이 봤는데 직접 요리하는 건 처음 봐요. เท่าไหร่ตัว 10도와.
ไม่รู้เท่าไหร่ตัว <laughs> ข้างในกี่อันเขาถาม
อ๋อ 15
15 อัน 15 อัน 20 บาท
아, 15개가 들어가네. 15개 들어가서 20바.
ขอบคุณค่ะ อะไรแล้วสิ
이것도 메기.
เอาเหรอ หมดแล้วดูสิ เออ
Today late. 아, 방금 그 생선 가게가 여자친구 언니가 사는 생선 가게인데 다 팔렸다고.
เอาไหมลาบหมู ลาบ
얌. 아, ลาบ로. 오케이. 좋아요. 이게 ลาบหมู라는 돼지고기 민지를 이제 볶아서 고수 같은 거 이제 섞어서 이렇게 먹는 건데, 하여튼 저 ลาบหมู 제가 좋아하거든요.
เขาขายยังไงมั่งเอา เล็กน้อยๆพอ เออ เออ มันเยอะเหรอ อ่า
근데 고수 못 드시는 분은 아마 못 먹을 거예요. 이게 고수향이 좀 강해서 홍콩에서 파는 그런 돼지고기 육포 같은 그런 거네요.
เอาเหรอ อันนี้ สองถุง
태국은 비닐에 저렇게 포장해 주는 거 참 귀엽죠. 이거는 제가 무서워하는 벌레들.
เอาไม่มีรถด่วน
우리나라도 어렸을 때 벌레 메뚜기나 뭐 이런 거 먹기도 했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도 한두 개 먹었던 기억이 나긴 해요, 어렸을 때. 근데 이게 나이 들어서는 저 벌레를 좀 너무 싫어하게 돼서 못 먹겠더라고요. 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หมูปิ้ง.
5 บาท 10 yesterday
이건 돼지고기 꼬지. 바로바로 구워서 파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아침으로 먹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현지인들도 학생들이나 이런 뭐 직장인들도 많이 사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는 건 처음 봤는데 돼지고기를 다진 거를 이렇게 손으로 모양을 잡네.
ไม่คุณอ่ะ
아, 만드는 과정을 저도 처음 봤어요.
5 25
그냥 연한 돼지고기라고만 생각했는데 다진 돼지고기를 만드니까 연할 수밖에 없네. 그렇게 많이 먹고도 만드는 걸 처음 봐서. 그죠? 다져져 있는 돼지고기 양념돼 있는 걸 꼬지에 끼우는 게 아니라 거의 붙이듯이 해서 저렇게 굽네. 바쁘면 손님이 직접 저 비닐에 담아가기도 하나 봐요.
셀프네, 셀프. 찹쌀밥을 조금만 비닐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조금 떡처럼 이렇게 살짝 눌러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이제 비닐 이렇게 열어서 꼭 빵 먹듯이 이렇게 먹으면 되게 간편하더라고. 손도 안 버리고. 태국 딸기. 태국은 큰 딸기가 없어서 태국인들은 한국 오면은 이 우리나라 딸기 큰 거에 막 사족을 못 쓰죠.
พึ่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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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ฮันนี่
차에. 이거는 벌집. 아직 저 벌들이 있네. 쟤는 젓갈. 태국인들 젓갈 많이 먹죠. 이게 날씨가 더운 지역이라 뭐 생선이나 이런 것들을 육류로 배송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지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이제 젓갈류가 발전을 한 것 같아요.
กูบอกกับเล็กไว้ ว่ากูจะ ซื้อให้มันกิน ลองชิม ขนม พริก อันนี้ผลไม้เชฟ
What is that? ขนม. I just only shape.
อืม ถั่ว หนึ่งอันค่ะ เท่าไหร่ บาทจ้ะ 20
잠깐만, inside, what is that? 좋아. 아, 참 귀엽게 생겼네. 하나 20밧. 와, 칼이, 오우, 야. 이건 쿠크리 아닌가? 쿠크리? 칼도 모양이 험악하게 생겼죠. 우리나라 칼들은 그냥 동글동글하게 생겼는데. 썸. 이거 태국 귤이네.
ไม่ เหมือนไม่ เหมือนเจจูส้ม
맛도 이렇게 볼 수 있네.
เทส
응? 아니, 귤에 씨가 있네? 알아요.
อืม
완? 야, 이거 전혀 신맛이 없어요.
35 35 45 What you want?
1kg에 35밧. 이건 45밧.
What you want?
35밧이면 1,300원이에요. 1kg. 저 정도가 1,300원. 싸죠? 이건 근데 신맛이 전혀 없고 단맛이 강하면서 겁나 맛있어요.
นี่ พุทรา ซิมไหม
푸사. 아, 이건 대추네.
สามรส
근데 대추인데 색깔이 우리나라만큼 곱진 않네. 한 보따리 샀어요.
เออเขามาส่งถึงแล้วเขาบอกเอาไว้ อยู่ไหนไหนหมู
10,000원도 안 준 것 같아. 다 사는데. 시장을 올 때마다 느끼는 건 겁나 싸다. 그리고 맛있다. 조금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다. 왜냐면은 파리들이 좀 많아서 이게 음식 같은 거를 사려고 서 있으면 이게 사람이 음식을 사는 곳인지 파리 뷔페인지 분간이 안 가요. 그 정도로 어떤 곳은 파리들이 겁나 많은데 뭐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이게 뭐 원효대사 해골물이라고 안 좋게 생각하면 못 먹는 거고, 그냥 감안하고 아이 모르겠다 하고 먹으면 이제 먹을 수 있는 거고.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위생관념? 우리나라 사람들 위생관념이 지금처럼 그러진 않았거든요. 지금은 좀 사실 좀 과한 것도 있고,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 깔끔을 떨다 보니 애들이 조금만 먼지를 마셔도 막 탈이 나고 이러잖아요. 너무 깔끔을 떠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점도 있지만 뭐 그렇게 좋지 않은 점도 있다.
뭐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도 되게 깔끔 떠는 편이긴 한데, 태국에서 살려면 조금은 포기를 해야 되니까 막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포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난리네 여기. 이 시골 동네 낮에 오면은 차 한 대도 없는데 그리고 아침에는 난리가 났구만. 어? 건너편에 있는 시장인데 여기도 야, 이거 뭐 많네. Tea every morning open 로.
No, only วันพฤหัส
아, only one per 한. 아, 매주 목요일에만 열린다네 여기 시장이. 우리나라 따지면 7일장이네. 7일장. 매주 목요일이니까. 여튼 이제 7일장 다른 또 시장 골목으로 왔어요. 여기는 사원 쪽이 아니라 사원 반대쪽이라 조금 도로가 깔끔하네요. 저기는 흙밭이었거든. 소고기.
เอาไปย่างดี กว่า
얘는 우리나라 따지면 잡고기인가? 그냥 이렇게 툭툭 쓸어 놓은 거.
ทำน้ำ จิ้มแจ่ว
코끼리 바지. 처음에 태국 왔을 때 하나 사 입었었는데 가랭이가 한 일주일 입으니까 바로 찢어지더라고. 그 이후로 사지 않습니다. 싸지만 품질이 후지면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낭비죠. 안 삽니다. 여기도 잡화 코너. 오! 테니스!
เล็กอยากได้199
타올렛. 모기가 너무 많아서 이걸 하나 사야겠어요. 큰 게 좋네요. 테니스 잘 쳐지겠다. 아, 이거 체크해주네. 열어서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Power bank can charge สาย USB ไง
자. 199밧인데, 199밧이면은, 뭐, 8,000원 정도 하겠네요.
ปกติมันจะมีไฟโชว์อย่างเงี้ยพอถ้าเกิดเต็มมันหนู ถ้าเกิดเต็มมันจะเปลี่ยนเป็นสีแดง เป็นสีแดง
아, 충전이 다 되면 붉은색.
แบตเตอรี่ชาร์จ
18650? 이게 뭐더라? 하여튼 충전식 배터리.
ชาร์จ แบตเตอรี่ ชาร์จ
I know. Can change. D.
นี่ไงจิ๋วกินกล้วยทอด before ไม่กินแข็ง
이게 바나나 구이.
กล้วย
구운 바나나. 아, 튀김 바나나. 토후.
เออ น้ำ จี้ด้วย
토후. 오케이, 오케이, try. 두유죠, 우리나라 따지면. 두유인데, 두유를 이렇게 따뜻하게 데펴서 길거리에서 팔고 있어요. 이거 산다네요, 여자친구는. 저는 이거 대만 갔을 때, 대만 현지 친구들하고 대만 현지식 아침을 먹고 싶다.
มันเคย
그래서 이제 아침 일찍 밥을 먹으러 왔었는데, 이거 두유에다가 튀긴 무슨 저 호떡 같은 거, 그거를 막 먹더라고요.
แต่ก่อนกู
좀 느끼해 죽는 줄 알았어요. 그거 먹고. 아침부터 그걸 어떻게 먹는지. 몇 개 먹지 않고 그냥 말았는데. 어이? What is this? 이 개구리 알처럼 생긴 거 이건 뭐야? 정체가? What is this?
เม็ดมังลัก หนูผลไม้ผัก เออ have ลูก ซี and น้ำ put inside and make ที่นี่
ผลไม้ ผัก로. 이게 무슨 저 야채 씨인데, 야, 이거 무슨 개구리 알처럼 생겨서 난 못 먹겠다.
설탕물이랑 콩국을 섞어주네.
Make syrup.
หวาน.
Make syrup can easy to ใส่ mix.
아, 시럽. 아, 시럽 역할이네, 시럽 역할. 두유는 그냥 콩 맛으로 이렇게 먹어야 저는 이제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콩국 되게 좋아하는데 항상 뭐가 섞여 있는 맛이 나서 좀 별로였는데 그래서 그랬구나. 그런 거였어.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가서 산 거 음식 먹어야죠.